안녕하십니까. 경기 네트워크 뉴스의 정주연 기자입니다. 동두천시에서는요, 대표로 경기도 주민자치대회가 참가되었습니다. 송내동 주민자치위원회는 지난 십사일 송내동 행정복지센터 이 층 회의실에서 월례회의를 개최했습니다. 동두천시 명예 유씨씨 기자이면서 송내동 주민자치위원회인 마준성 의원이 직접 만든 송내동 어린이날 행사 동영상 시청을 시작으로 앞으로 있을 특색 사업에 대한 세부 일정을 수립했습니다. 함께 참석한 송내동 고춘기 동장은 오는 칠월 동두천시 대표로 우리 동이 경기도 주민자치대회에 참가하는 만큼 열심히 준비해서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으면 좋겠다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경기 네트워크 뉴스의 정주연 기자였습니다.